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인 자리에서 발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많이 긴장되네요. <laughs> 오늘 제가 처음에 이제 얘기를 할 때는 이제 제가 좀 관심 있게 진료를 보는 분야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준비를 했었고, 어제 듣기로는 진료과 소개라고 돼 있어서 간단하게 이제 저희 과 소개 한번 하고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안과는 다른 과처럼 세부 전공 분야가 굉장히 많고, 다행히 이제 저희 병원에는 각 세부 전공을 하고 계신 모든 세부 전공이 다 포함되어 있는 진료진이 이제 포진되어 있습니다. 총 일곱 분이 계시고, 망막에 두 분, 소아사시에 두 분, 그리고 녹내장 안성형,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외안부 해서 총 일곱 분. 이게 제가 외안부와 백내장을 보고 있고, 제가 이제 관심 있게 지켜보는 여러 가지 질환들이 참 많지만 대학병원이라서 중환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그 중환들 가운데 겉보기에는 그렇게 심각하게 어떤 검사 결과가 나온다든지 이렇게 시력이 확 떨어진다든지 그런 건 아닌데 의외로 치료가 굉장히 어려운 게 안구건조증이거든요. 그래서 안구건조증에 대한 얘기를 잠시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안구건조증이 어떤 건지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아직 안구건조증이 무엇 때문이다라고 명확하게 한 가지 이론으로 제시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안과 학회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는 일단 눈물 밸런스가 깨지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데, 눈물에 항상 그대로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이 이제 밸런스가 깨지면서 보호 기능이 떨어지고, 이제 그 뒤에서 생기는 염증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악순환을 겪게 돼서 눈에 자극되는 증상들이 일어나게 되고, 이게 건조증이 심해질수록 눈 표면에 이런 여러 가지 손상과 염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검사를 했을 때 상처가 있거나 이런 염증 소견이 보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보시면은 이렇게 물만 있는 게 아니고 그 눈물의 눈물 속에서 좋은 성분들이 피 속에서 걸러져서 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물 속에 좋은 성분들이 여러 가지가 녹아 있고, 이 눈물이 눈물샘에서 나와서 눈물 구멍으로 나가는 그 흐름이 있는데, 이 흐를 때 눈 표면에 눈물이 오랫동안 계속 머물 수 있게 해주는 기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세 가지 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물 성분, 점액 성분을 섞어서 이제 두 가지 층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눈물샘이 이 관자놀이 아래쪽에서 나와서 눈물샘의 물 성분이 이쪽으로 흘러나오게 되고, 이것이 이제 눈물 길을 통해서 밖으로 흘러나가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 기름, 그러니까 눈물의 물 성분과 점액 성분 외에도 눈을 보호해주는 기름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건조증이라는 전체를 얘기를 할 때는 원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기름질을 균형을 깨트리는 질환의 대표적으로 마이봄샘 기능 이상이라고 요즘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눈물의 물 성분을 마르는 걸 막아주기 위한 기름은 옛날에 계신 하인리히 마이봄이라는 분이 이 눈꺼풀을 해부를 하다가 이 안에 기름샘이 있더라. 마치 이제 눈꺼풀을 수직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포도송이처럼 쭉 붙어서 끝에서 구멍이 있어가지고 눈꺼풀 가장자리에서 나오더라라고 해서 우리 피부에 있는 기름샘처럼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후대의 사람들이 이분의 이제 업적처럼 기리면서 마이봄샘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눈꺼풀을 보시면은 눈을 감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약간 딱딱하게 눈꺼풀 연골 같은 게 만져지는데 그 연골 안에 기름샘이 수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스스로 이렇게 꽉 움직이면서 기름을 뿜어주는 게 아니고 눈을 깜빡거릴 때 눈을 감는 힘을 통해서 기름을 배출시켜 주거든요. 이 기름이 배출이 안 되고 막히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눈 표면에 나오는 기름이 적어지는 것도 마찬가지고 안에 오랫동안 고여있던 기름이 변질이 되면서 점점 딱딱하게 굳어지고 안에서 이제 오랫동안 고여있으면서 그 눈꺼풀 표면에 있는 세균들이 증식을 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악순환을 돌게 되는데 이 기름질의 변화가 일어나니까 눈물질의 변화가 전체적으로 일어나게 되고 건조증으로 이어진다라고 얘기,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분류하는 거는 조금 너무 세부적인 내용이라 넘어가고, 통계를 보면 외국에도 많이 있긴 하지만 동양계, 아시아계에서 유병률이 좀 많다고 돼 있습니다. 성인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을 대부분 마이봄샘 기능 이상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고 통계를 보고 있고, 이 기름질이 안 좋아졌을 때 바로 이제 눈물질이 변하는 거로 이어지기 때문에 건조증이 발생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보통 병을 분류를 할 때는 경한 거부터 심각한 것까지 단계를 나눠야 치료를 세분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외래를 오셨을 때 눈꺼풀에서 나오는 기름질을 짜보면 아주 맑은 식용유처럼 이슬처럼 이렇게 맺혀 있는 상태가 보인다 그러면 영 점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점점 굳어져서 맨 마지막에는 치즈 굳은 것처럼 배출이 되는 거를 삼 점으로 해서 각각의 개수랑 위아래를 나눠보고 합, 점수 합산해서 단계를 나눕니다. 이 외에도 눈 표면에 상처가 있는지, 그 다음에 눈꺼풀 가장자리에 매끈하게 있지 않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콕콕 파인 것처럼 흉터들이 있다든지, 그쪽 근처에 없어야 될 자리에 이상한 혈관들이 생긴다든지 이런 거를 보고, 아, 이게 병의 기간이 얼마나 오래됐구나, 또는 지금 현재 염증이 얼마, 얼마나 심하구나를 간접적으로 파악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면 기름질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눈꺼풀 가장자리에 매끈해야 될 부분에 거칠게 피부가 변해 있고 기름이 나오는 이 구멍 옆으로 혈관들이 이렇게 지나오면서 오랫동안 염증이 있었던 흔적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중요한데, 저희 피부에는 다 균이 살고 있지만 눈꺼풀도 마찬가지고 눈 표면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기름 배출이 잘 안 되고 변성이 일어나는 원인 중에 세균이 살고 있는 구성이 바뀌고 세균 숫자가 너무 많아지면 만성적으로 염증이 생긴다라는 이제 노화와 관련된 기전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기 위해서 눈꺼풀을 닦아서 그 눈꺼풀 가장자리에 굳어있는 기름기랑 그 눈꺼풀에 붙어있는 여러 가지 이물들을 닦아주는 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꺼풀 위생이라고 얘기를 하고, 기름기가 굳어 있으신 분일수록 그냥 닦아서 잘 안 닦이기 때문에 따뜻하게 오 분 정도 찜질을 하고 닦아주시면 좀 더 잘 닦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기름질이 안 좋아서 생기는 건조증 증상들을 느끼시는 경우가 이제 하루 중에 언제든지 있을 수는 있는데, 자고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눈 움직임이 별로 없고 아침에 눈 뜨면 부옇고 눈이 찝찝하고 끈적하고 들러붙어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루 종일 생활하다 보면 조금 나은데 특히 자고 일어난 아침에 좀 불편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보통 세수하실 때 어, 눈을 감은 채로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치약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있는 기름샘을 훑어서 끝에서 세수하시면서 따뜻하게 씻어주시면 조금 낫다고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은연중에 본인들이 모르게 그렇게 관리를 하고 계신데요. 그 다음 단계로 할 수 있는 게 이제 안약이나 아니면은 이제 먹는 약이나 이런 여러 가지 약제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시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몇 가지만 소개를 드리면, 일단 인공 눈물은 굉장히 유명하죠. 눈물 자체를 보충해 주기 위해서. 그런데 사실은 인공 눈물 자체가 오히려 이렇게 본인한테 너무 많이 넣으면 좋은 눈물이 씻겨 나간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이제 선생님들도 계셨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눈이 많이 뻑뻑하면서 윤활작용이 필요해서 인공 눈물을 넣었을 때 증상이 가라앉는다, 그냥 그렇게 쓰시는 약입니다. 근데 얘네들을 한 시간마다 뭐 또는 삼십 분마다 이렇게 자주 넣으셔야 눈이 그나마 좀 지낼만 하다 하는 거는 이제 다른 원인이 있거나 건조증 자체가 굉장히 심한 편이기 때문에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권유를 드리고, 저희 안과에서도 인공 눈물은 굉장히 기본적인 약으로 많이 쓰죠. 저희 그 눈 표면에 살고 있는 균 자체가 이게 많이 증식이 돼 있고 구성이 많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잡는 항생제 계통의 약을 안약으로도 쓰고 먹는 약으로도 씁니다. 근데 안약류는 저희가 보통 이렇게 균이 들어가서 실제로 감염됐을 때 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조금 옆으로 밀어두고, 먹는 약 중에 항생제 계열 중에 염증 자체를 줄여서 이 세균 증식을 억제함과 동시에 세균이 일으키는 염증을 줄여줘서 기름기가 굳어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먹는 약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항생제인데 일반적으로 쓰는 계열의 항생제는 아니기 때문에 보통 필요하신 분들만 드리게 되고요. 이게 눈꺼풀 내 염증이 심하신 분들 위주로 드려보면 실제로 한 한두 달 정도 드시고 나서 눈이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사용을 하게 되지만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 이렇게 특히 이제 먹는 약이기 때문에 소화계통으로 이제 부작용이 많이 있을 수 있고, 너무 장기간 오래 복용을 하거나 약 자체에 조금 독성에 예민하신 분들은 간이나 이제 콩팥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 드실 게 아니라 필요할 때 잠깐 먹고 또 몸에서 안 받아주면 끊고 다른 치료로 넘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눈 표면에 이런 건조증이 오래돼 있으면 눈 표면에 염증이 생기는데, 다른 얘기 드리는 것보다 좀 중요한 게 스테로이드 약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저희 한약에 스테로이드 성분 감초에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만성적으로 모르고 복용을 하다가 문제되는 경우가 많이 있듯이, 스테로이드 안약은 굉장히 효과가 좋고 강력하지만 짧고 필요할 때 잠깐 쓰고 다시 다른 약으로 교체를 해줘야지 다른 부작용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필요할 때는 이제 스테로이드 약을 쓰지만 그 외에 면역 억제제나 다른 약제들로 오랫동안 장기간 부작용이 없이 쓸 약들도 많이 교체를 해서 써야 됩니다. 그 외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눈꺼풀 위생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속눈썹의 뿌리 쪽에 보면은 기생충이 있거든요. 대부분 다 갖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병을 일으킬 정도로 많이 증식을 하고 이게 눈꺼풀의 염증이 같이 반복되면서 더 심한 경우에는 얘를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제 눈꺼풀 위생을 하면서 닦는 약 안에 보통은 일반적으로 얘네들을 닦아서 염증을 줄이고 얘네들을 사멸시키는 성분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눈꺼풀 위생이 더 중요하게 된 거고, 앞에 치료는 사실 그냥 안약이나 또는 이제 먹는 약 이런 약물 치료이기 때문에 사실 간접적으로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그냥 넘어가고요. 뒤에 있는 요즘 제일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아이피엘 치료라는 게 있는데, 사실 피부과에서 이미 피부 염증 치료나 피부 여드름 이런 쪽에 피부 염증이 심한 질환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원래 쓰고 있던 기계고, 얼굴 쪽에 피부 질환을 치료를 하다가 안구건조증이 좋아지는 걸 발견을 해서 이십 년 전에 시작이 된 치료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다행히 흔쾌히 이렇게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기계를 마침 일찍 사서 저도 치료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 치료의 원리는 여기 가시광선, 우리 눈에 보이는 색깔을 띠는 빛을 이게 피부로 통과를 시켜서 깊이에 따라서 빛 에너지를 가지고 치료를 해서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는 거고, 에너지가 빛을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 기름기가 온도가 순간적으로 오르면서 그때 이제 아이피엘 치료를 할 때 제가 짜드리거든요. 그러면 안에 고여있는 기름기가 확 배출이 되면서 이제 막혀있던 게 풀리게 되고, 이거를 수차례 반복을 해서 치료 효과를 누적시키면 이제 그 뒤로는 이제 일반적인 관리로 다시 넘어가시는 분도 많이 있어서 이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하는 방법은 이렇게 눈에 보호대를 대고 그 눈꺼풀 아래쪽, 그 다음 가끔 정말 심하신 분은 위쪽도 하고, 외국에서는 조금 더 세게 치료를 할 때는 이 관자놀이 아래쪽과 이마까지도 치료를 하는데 다 혈관으로 이어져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 거고요. 발표 자체는 여기서 끝인데 이제 중구난방으로 좀 치료가 여러 가지를 얘기 드려서 정신이 없을 텐데, 정리를 하자면 이게 안구건조증은 결국에는 눈물 양이 변화가 되든 눈물 질이 안 좋아서 빨리 마르든 간에 나이가 들면 다 조금씩 생깁니다. 그래서 노년성 질환의 일부기는 하지만 젊으실 때 라식이나 라섹 받고 나서 이제 눈 표면의 그 균형이 바뀌면서 젊은 사람도 그 이후에 건조증으로 이어지는 사람도 많고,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눈꺼풀 가장자리의 기생충이나 이런 것처럼 어렸을 때 다래끼를 되게 자주 하거나 아니면 알러지 눈병을 굉장히 심하게 앓았거나 눈병도 심하게 앓았거나 이런 그 과거력이 있으신 분들이 건조증이 좀 빨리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냥 눈이 불편하지만 가끔 안약 넣고 눈물약 넣고 지낼만 하다 그러면 보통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뭔가 모르게 계속 눈이 불편하고 뭔가 사물을 볼 때 시력은 일 점 영 잘 나온다고 하는데 금방 이렇게 약간 흐릿해지거나 뭐 멀리 보고 있는데 눈이 불편해서 오래 뜨고 있기 힘들거나 이런 증상들이 있으시면은 이게 이제 어떤 종류의 건조증인지를 알고 그 건조증 치료에 맞게 관리를 해주셔야 더 편하게 지낼 수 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불편한 게 있으시면 이제 가까운 안과든 아닌 저희 병원에 이제 제가 진료를 보는 날이든 와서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고, 어, 혹시나 이제 눈꺼풀 염증이 굉장히 심해서 다른 치료나 이런 그 전에도 이미 이런 치료를 많이 받으셨는데도 잘 좋아지지 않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제가 마이봄샘 기능 이상 치료를 아이피엘도 하고 있지만 그 임상 시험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눈꺼풀에 마이봄샘 기능 이상이 심해서 기존의 치료를 받았는데도 호전이 없거나, 또는 이제 기존의 치료를 받아보지 못했던 분들이 지금 어떤 치료가 더 맞을지, 또는 그 치료 과정 중에 이런 치료들로 다 충분히 좋아지지 않을 것 같아서 더 다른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하고 있는 임상시험이랑 좀 더 효과가 좋을 것 같다든지 이러면 제가 언제든지 시간을 들여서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나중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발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